네, 헥서입니다. 지금 음봉으로 십오 분봉 떨어지다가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보고 본절에다가 손절 옮겨놨거든요. 옮겨놨는데 이렇게 꼬, 꼬꾸라지는 걸 봤죠? 근데 바로 올려버려가지고 본전 나갔습니다. 본절. 그래서 지금 고민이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고민이 되는데 삼십 분봉으로 보면 얘가 이제 봉마감을 양봉으로 해줬어요. 봉마감 양봉, 그러니까 음봉이었는데 이 꼬리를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는데 봉마감 할 때 돼가지고 치고 올려가지고, 아, 이거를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물음표가 머릿속에 들고 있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 하고. 그쵸? 분명히 위 아니면 아래 방향성이 나올 것인데, 그죠? 위 아니면 아래가 나올 것인데 여기서 지금 요러고 있단 말이에요. 변곡인 자리에서. 음, 근데 뭔가, 뭔가 이렇게 떨어지고 반등 주고 그냥 떨구는 건지, 음, 고민됩니다. 여기 되게 고민되는 자리네요. 어, 캔들적으로만 말해보죠. 캔들적으로. 캔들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됐잖아요. 이거 되게 제가 되게 안, 싫어하는 캔들인데 옆에서 이제 음봉 나올 때까지 볼만 했는데 이렇게 딱 꼬리 메운 거 보니까 아마 저 꼬리를 메워줄 것 같습니다. 또 캔들적으로만 보면 얘가 지금 이렇게 놀다가 또 봉마감 할 때 돼가지고 양봉 만들고, 아니 이 상태에 놔두고 다음 캔들에서 올려주고, 이래서 이 꼬리를 채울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서 이제 꼬리 채우면 채운 게 아닌 게 이제 그냥 올라갈 것 같은데, 꼬리를 채우면. 아, 요 캔들이 되게 애매하네요. 이 캔들. 음, 한 시간 봉 볼까요? 좀 다른 캔들들도 봐야 되니까. 한 시간 봉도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봉 마감이 중요한데 이렇게 양봉 마감 되면 이 꼬리 메우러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기대한 건 이제 이렇게 음봉되는 건데, 얘가 아까 음봉이었어요. 음봉이었는데 봉마감 할 때 돼가지고 쭉 올려가지고 양봉 만들어가지고 아리까리 합니다. 아리까리. 아무래도 그 배율이 있다 보니까 그 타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타점이 진짜 중요한데 잘못 물리면 크게 손해보기 때문에 어, 어, 어떻게 여기서 본전이 나가네. 이, 이 캔들 하나에 다 말아 올려버렸어요. 여기, 여기다 놔뒀는데, 여기 라인 있었는데 콕 찍어주고 조정 주고 다시 쏜다. 어. 자, 요거 진짜 애매하네요. 지금 뭐 롱 잡을지 숏 잡을지도 진짜 애매한 구간이고, 여기서 뭐 어떻게 나와도 이해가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가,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라서. 어. 열두 시 삼십팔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십, 삼십 분 본 캔들 두 개만 봐도 한 시간이라서 거의 새벽 두세 시 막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여기다 위에 걸라고 했는데 좀 내려오길래 본전에다 걸어줬더니 그냥 바로 올려버려서 본절 나갔네요. 이건 놓쳤다. 이건, 이건 모르겠다. 자, 모르겠습니다. 여기. 네. 위 아니면 아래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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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모르겠네요. 이게 이제 cup and handle로 볼 수 있어요. Cup and handle. 이렇게 깼는데 페이크 주고 cup and handle로 이렇게. 자, 지금 그냥 판단은 보류하고 자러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자고 일어나서 결과 나오겠네요. 네. 이거 지금 매매하면 오늘 자는 거 글러 먹었죠? 아니면 손해보든가 이득 익절하고 무조건 자는 건데, 어, 자다 깰 것 같아요. 지금 포지션 갖고 자면은. 그쵸? 음, 음, 음. 애매합니다. 애매해. 이렇게 나오는데 이십 분 뒤에 이거 또 양봉 될 수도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해놓고서는. 그러면 지금 양봉에다 꼬리 단고 계속 캔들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오면 상승으로 볼 수 있어서. 음, 아, 분명히 <clears throat> 아, 몇 시간, 한 두세 시간 보내면 방향성 나올 것 같은데, 캔들 한 여섯 개만 찍어주면 방향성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자야겠습니다. 자고, 자고 일어나서 매매하죠. 고배율이라서 조금만 먹어도 퍼센트가 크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아까 손해본 거 여기, 여기서 제가 손절 나간 거 여기서 다 메꾸고 오늘 결국은 플러스로 마감하네요. 오늘. 음. 차라리 쏴줬으면 좋겠다. 그래, 처음 본 대로 위로 쏴줬으면 좋겠다. 네 시간 캔들은 어, 좋네요. 네 시간 캔들 봉은 좋아요. 그냥 위로 쭉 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여기서부터 이제 타점 잡았는데 계속 왔는데 네 시간 캔들은 나쁘지 않고, 여기 지금 여기 뚫어주면은 이제 네 시간 위로 올라가는 건데 그럼 전고 넘는다는 뜻이죠. 여기 이만 구천. 얘 이럴 줄 알았어. 이러다 또 양봉 나오면 양봉 나오겠네. 롱숏, 롱숏. 솔직히 이거 지켜보다가 쏘는 방향으로 타고 싶긴 하거든요. 돌파매매. 근데 지금 곧 한 시인데 이거를 볼 수 있을까? 네 시간 봉 마감하면 다음 캔들을 쏠래나? 새벽 한 시에? 위든 미치든. 나 이렇게 얹어 놓은 게 좀 별로예요. 이렇게 얹어 놓으면 꼭 올라가거든요. 저 얹어 놓네. 또 양봉 됐네. 네, 얘가 이제 고점까지 올라가면 보세요. 이게 전형적으로 그, 어, 패턴 하나만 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자, 제가 이거를 상승으로 처음 봤던 거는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얘가 이렇게 수렴을 세 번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비고 있잖아요. 여기서. 자, 이러면 쏘면 여기는 divergence 이렇게 세 번 걸려요. 이런 식으로 세 번 걸리고 이 쏠 때 얘가 이걸 다 넘어가 버립니다. 씹어 먹어 버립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네. 고공고고 지금 봉이 모양이 지금 갖춰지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 양봉 붙으면서 계속 양봉 캔들로 가고 있거든요. 음, 쏠 것 같은데, 쏠 것 같은데. 음, 한 시 되면, 한 시 되면 음봉 줬다가 위로 빵? 아니면 바로 빵? 이렇게 비비면은 진짜 홀짝이네요, 여기는. <laughs> 진짜 싫은데 홀짝이네, 여기. 홀짝자리네. 일단 지금 계속 여기 비비고 있잖아요. 힘, 힘 모이면 위든 아래든 쏜다는 건데, 힘이 모이면 위든 아래든 쏜다는 건데, 과연 어느 방향으로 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자야겠네요. 네, 판단 보류하고 자겠습니다. 네, 타점 지금 타점 저 양빵인데, 양빵인데, 음, 타점 잡으면 양빵인데, 타점 잡으면 양빵인데, 그 테, 단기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이 꼭 이런 데에서 승부, 승부? 그냥 한 판을 해보고 싶은 좀 그런 심리가 있거든요. 약간 변곡 구간에서. 제가 좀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오케이, 이거 어, 손절 백 불만 걸고 한번 롱으로 가보겠습니다. 손절 백 불만 걸고 롱으로 한번 고.
손절은 이구이백, 이구이백 stop loss 이구이백. 오케이. 이구이백이고 진짜 잘 겁니다 이제. 네, 이구이백. 이백에 지금 스탑 로스 걸어. 이거 근데 뭐 네 시간 봉 바뀐 다음에 음봉 푹 찍은 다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모르겠는데 일단 자죠. 네, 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걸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쏘게 되면, 근데 이거 지금 캔들이 딱 지금 쏘기 전 딱 그 캔들이거든요. 딱 양봉 계속 모으면서 가는 건데 거래량 붙고 있죠. 이제 빵 쏘면은 쭉 가는 거고, 아니면 꼬꾸라져서 손절 딱 나가고 게임 끝나겠네요. 얘가 이제 양봉 마감한 게 좀 컸어요. 음봉 마감할 줄 알았는데 이 요거 다 한 번에 말아 올린 게 좀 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롱 잡고 손절가 백 불만 딱 해서 롱 포지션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